오늘 본문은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서 마리아가 수태고지, 우리 예수님을 낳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러한 놀라운 말씀을 전해들은 그러한 내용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은혜 받은 마리아를 통해서 우리가 닮아가야 될 그러한 모습은 대체 무엇인가? 먼저 말씀을 무겁게 받아야 할 것입니다. 삼십 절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아멘. 어느 날 처녀였던 이 마리아에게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문안을 하죠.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마리아는 깜짝 놀라게 됩니다. 천사가 자기에게 갑자기 나타난 것도 굉장히 놀라운 일이었지만은 자신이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자신을 그렇게 불렀기 때문입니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그 말씀이 너무나 크게 놀랍게 다가왔던 것이죠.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고 생각하며, 그 말을 듣고 굉장히 놀랐다. 그리고 아, 이런 인사가 나한테 대체 어찌함인고 생각했다는 것이죠. 마리아는 놀랐습니다. 무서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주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을 무겁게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경 곳곳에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축복을 전해 주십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된다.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나와 함께 계셔 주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말씀들이 우리들에게 주어진다는 것이죠. 우리도 마리아처럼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런데 그 은혜를 마리아와 같이 무겁게 받느냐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셔 주신다고 하시는 이 놀라운 그런 말씀을 받았을 때 굉장히 놀랍고 이 말이 어찌 됨이냐라고 그렇게 무겁게 받았는데, 우리도 동일하게 마리아와 같이 하나님으로부터 이 성경에 얼마나 많은 놀란 은혜와 축복들이 전해지는데 그것을 놀랍도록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은혜가 마리아에게만 특별히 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비와 해를 공급해 주시듯이 공정하게 공평하게 다 주시지만, 이 마리아라고 하는 이 사람, 아니면 온 세상에 그러한 홍수의 심판이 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은혜를 내려주지만 그 노아 한 사람은 하나님의 눈에서 은혜를 발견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나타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렇게 은혜 받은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었던가? 그것은 그들에게 이 하나님에 대한 자세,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축복과 은혜가 임할 때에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는가, 그것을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무겁게 받아들였느냐, 가벼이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는 그런 모습으로 갔느냐, 그것도 우리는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동일하게 하나님의 이 은혜의 말씀을 무겁게 놀랍도록 받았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받은 마리아를 통해서 닮아가야 될 우리들의 모습은 무엇이겠습니까? 두 번째로 말씀을 제한하지 않아야 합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갑자기 나타난 가브리엘 천사의 말씀에 두렵고 떨렸지만 그가 전해주는 말씀의 내용은 더욱 놀랍고 받아들이기 굉장히 어려운 말씀이었습니다. 특별히 마리아의 귀에 들렸던 이 천사가 전해준 말씀의 첫 번째 얘기가 무엇이냐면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처녀입니다. 자기 스스로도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가? 그것은 자기 혼자의 생각일 뿐만 아니라 천사에게 물어볼 정도로 이건 불가능한 일이고, 또 만약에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런 일이 일어난다면 자기에게는 부패한 여인이라고 하는 그런 낙인이 찍혀버리는 일들이란 말이었죠. 근데 이런 일들이 어떻게 나에게, 이 불가능한 일이 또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나에게 일어난다고 하니 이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들이 이렇게 받을 때에 그 말씀이 어떨 때는 놀란 축복의 말씀으로 내게 다가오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저주의 말씀, 이 말씀을 내가 대, 제대로 지키지 아니하고 그 말씀대로 나가지 못하면 하나님의 놀란 저주가 임하는 그런 말씀도 성경에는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아라고 했는데 한다면 정녕 죽는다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곳곳에 도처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조차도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이 말도 되지 않는 말씀 앞에서, 아니 나에게 이루어져서는 안 되는 말씀 앞에서 예수님의 어머니인 이 마리아가 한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나는 나의 형편과 상황, 내 생각에 매여 있지는 않습니까? 나는 내 형편, 내 상황, 내 생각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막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축복의 말씀이어도 아멘, 저주의 말씀이어도 아멘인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 내 형편, 내 환경에 매여 주님의 말씀에 아멘하지 못하는 체질을 이제는 아멘하는 체질로 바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은혜 받은 마리아를 통해서 닮아가야 될 모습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통로로 쓰임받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아멘. 도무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했던 처녀인 자신이 아들을 낳는다는 그 말씀에 정말 어렵지만 아멘으로 화답하였을 때야 비로소 그 다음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네가 그런 어떤 어려운 문제들, 너의 소원들, 너의 그런 여러 가지 꿈들, 네가 정말 정말 풀고 싶었던 문제들, 그걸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라, 아뢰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우리들의 그런 소원들, 우리들의 문제들을 풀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이 문제, 우리들의 소원, 우리들의 이런 답답함, 이런 것들을 허락해 주신 이유가 그것을 응답해 주시는 것으로만 머무는 게 아니고 그것을 응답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것, 그 네가 알지도 못하고 네가 상상도 못했던 크고 은밀한 계획이 하나님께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걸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우리들에게 때로는 답답한 것, 정말 불가능한 것, 이루어지지 않는 것, 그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도록 만드셨고 그 기도를 넘어서서 아득히 넘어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가운데로 우리를 초청하신다는 것입니다. 마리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녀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 이 무슨 얘기야 말입니까? 이것이 정말 사실이 된다면 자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기인데, 그런데 그 문제를 받아들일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일 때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말씀은 네가 낳는 그 아들이 너의 아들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모든 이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놀라운 분이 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내 소원도 응답될 뿐만 아니라 내 소원을 아득히 넘는 하나님의 놀라운 비밀 가운데로 초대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우리의 기도가 우리 하나님의 통로로, 예수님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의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수 있는, 아멘으로 내 마음을, 내 인생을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길을 열어놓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는 자세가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의 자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통로로 쓰임을 받는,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로 쓰임을 받는 그런 사람은 아멘으로 내 마음의 문을 열어놓는 사람들에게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브리엘 천사에게 수태고지를 받았던 마리아를 통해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 어떠해야 되는가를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을 무겁게 받고 말씀을 제한하지 말고, 그리고 내 삶의 모든 영역이 예수님의 통로로 쓰임을 받을 수 있도록 마음문을 아멘으로 활짝 열어놓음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나를 사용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우리 가정을 마음껏 사용하시는 은혜의 통로로 쓰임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한 줄 설교 요약. 은혜 받은 마리아처럼 아멘으로 살아가자.